오늘 저희가 이 축원 자리에서 앞으로 영혼천도 축원의 어떤 범위에 대해서 좀 의논을 드리고자 합니다. 또 하느님 어버이께서 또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보살님들,
예, 어버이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네.
예, 오랜만입니다. 항상 고맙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아유, 저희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또 잘하지 못한 하여튼 뭐 송구한 마음만 저희들은 있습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도 많은 영혼님들을 대신으로 제가 임명했지요.
예, 감사합니다.
이 영혼님들이 본국으로 돌아가서 모두 다 홍익 정신을 일깨우는 데 노력할 것입니다.
네, 예,
많은 인원들이, 영혼들이나 대신들이 노력한 만큼 이 홍익 세상은 빨리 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보살님들께서 축원하실 때마다 많은 영혼님들을 대신으로 제가 임명하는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보살님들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또 저 또한 이런 영광된 날을 맞이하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보살님들과 함께 노력해서 하루빨리 이 온 인류가 홍익 이념을 가진 홍익 세상으로 펼쳐져 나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고 또 빛나게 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혼천도 축원에 대해서 물으셨지요.
네, 예, 예,
영혼천도 축원문은 본인들이 원하거나 또는 어느 대신님께서 추천해 주신 그런 분들을 영혼천도 축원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보살님들의 그 마음으로 해주고 싶기는 하지만 그들을 지금은 해줄 때가 아닌 것입니다.
네, 예, 예,
그들은 차차 대한민국부터 홍익 세상이 펼쳐진 다음에
네, 예, 예,
그들은 그 공적에 따라서 천도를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보살님께서 그 대신님들로부터 들은 그분들을 먼저 천도해 주십시오.
예. 예.
그 자들은 하루빨리 세상에 나오셔서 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들을 빨리 천도해 주시라는 것입니다.
네. 예. 네, 잘 알겠습니다.
그들부터 꼭 천도해 주시고 하루빨리 그들이 대신으로서 일할 수 있게 노력해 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보살님들의 명상을 통해서 또 대신들이나 또 살아서 큰 일을 했던 그런 분들이고서 영혼 천도를 부탁할 것입니다.
네.
그때는 그분들의 뜻에 따라 천도를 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루빨리 그들이 대신으로서 바로 임명받는 분도 계십니다.
네.
그러니 그분들이 하루빨리 이 세상에 나오셔서 대신으로서 일할 수 있는 자리를 주어야 합니다.
예.
그러니 본인들이 원한다든지 또 그런 영혼님들께서 추천하시는 분들은 천도해 주십시오.
네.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자들은 본인이 원하는 자들은 하루빨리 나오셔서 일을 하고자 하는 그런 분위기 때문에 영혼 천도를 해주시라는 것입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꼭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우리 십지보살님께 서산대사님이 오셔서 이제 사명대사님, 효봉스님 이렇게 영혼천도 축원을 부탁을 하셨는데, 거기에 이제 보살님 생각에는 고려 말기서부터 조선 초기까지 무학대사님 한 분을 좀 추가해서 네 분을 영혼천도 축원을 해드리는 것이 어떨까, 이런 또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서산대사 그분은 무학대사님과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생각을 못한 것이지요.
네.
그래서 제자인 사명대사와 또 한국 불교를 정리한 효봉스님을 함께 해주시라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보살님께서 그런 마음이 생겼었다면 같이 해주셔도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분도 같이 또 대신으로서 일을 할 분이기 때문에
예. 네.
무학대사님도 천도해 주십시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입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어디 이제 지역에 이렇게 다니면서는 영혼 축원을 일반적으로 드릴 때 그 지역을 또 이렇게 헤매고 떠도는 영혼님들을 초빙도 하고 하지만은 저의 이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북한산에 가서 이렇게 좀 정기적으로 한반도에 있는 성씨별로 이 씨들의 이제 성을 가지고 돌아가셨던 모든 조부조상님들, 또 김씨 성을 가지고 돌아가셨던 모든 조부조상님들을 각 성씨별로 한 세 번씩 이렇게 모아서 영혼천도 축원을 드리는 방법은 어떨까, 또 어버이께 좀 말씀을 듣고자 의논을 드립니다.
네, 좋은 생각이지요.
아, 예.
보살님들께서 그런 시간이 있을지 그거는 모르시겠지만 시간이 된다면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부른다고 해서 다 오겠습니까?
네.
100분의 1도 안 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나 그것은 어딥니까? 그러니 시간만 되신다면 그렇게 초청해서 또 축원 올려주십시오.
예. 네. 예. 예.
그 처음부터 미개한 자들은 오지 않을 것입니다.
예, 예.
그래도 뭔가 깨침을 받은 자들은 또 와서 듣고 공부길로 가실 것입니다.
네. 예. 예.
또 그들이 먼저 깨쳐서 공부를 해야만이 또 그 가문을 이끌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네. 예.
그래서 가문마다 그 성씨별로 불러서 축원 올려주시는 것이
네. 예.
너무나 좋은 일이지요.
예, 잘 알겠습니다.
보살님들께서 항상 바쁘시니 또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도 없고 보살님들의 마음이 그렇게 허락하고 또 그렇게 하고 싶다면 또 그렇게 해주셔도 되는 것입니다.
예. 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대한민국부터 맑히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것 역시 대한민국을 맑히는 그런 길입니다.
네. 예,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 하느님 어버이께서 이곳에 오셔서 많은 또 6.25 전쟁으로 인해 희생하고 돌아가신 우리 영혼님들을 또 대신으로 임명하셔서 본국에 돌아가서 또 열심히 또 홍익세상 건설과 운영을 위해서 일하실 이러한 대신님들을 많이 임명해 주시고, 오늘 저희들의 또 의논 드린 사항에 대해서도 명쾌하게 자상하게 말씀해 주셔서 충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하느님 어버이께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저 역시 오늘 기분 좋지요.
네, 예,
이 많은 영혼들이 대신으로 임명되었으니 저 얼마나 또 기쁜 일이겠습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저희 한도 이제 하나하나 또 풀어지고 있습니다.
네, 예,
이 많은 대신님들이 가서서 일을 하는 만큼 저는 한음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예,
어쨌거나 보살님들께서 노력해 주심에 어버이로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어버이 분부를 받들어서 또 저희들이 어쨌든 성과 애를 다해 또 혼신의 힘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들어가십시오. 이상은